자, 언약의 여정을 걸어갔던 노아가 있었어요. 노아는 하나님께 어떤 언약을 받고 어떻게 언약의 여정을 걸어갔을까요? 말씀을 통해 확인해봐요. 창세기 9장 16절 말씀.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 있으리니 내가 보고 나 하나님과 모든 육체를 가진 땅의 모든 생물 사이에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리라. 자, 하나님은 노아에게 방주의 언약을 주셨고 구원하셔서 나중에 무지개 언약을 주셔서 모든 생명을 살게 하셨어요. 자, 오늘 노아처럼 하나님의 언약으로 힘을 얻고 많은 생명 살리는 렘넌트들 되기를 축복해요. 하나님이 지으신 세상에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게 되었습니다. 이야, 우리는 저쪽 가서 살자. 우리는 저기 멀리 가서 살자. 사람들은 뿔뿔이 흩어져서 곳곳에 살게 되었는데 시간이 많이 흘러서 사람들이 많아졌는데 점점 사람들이 하나님을 모르게 되고 하나님을 안 믿게 되었어요. 사람들은 많아지는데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들이 더 많아지게 되었어요. 어떻게 되었을까요? 점점 세상은 사단이 주는 마음과 나쁜 것으로 가득하게 되었어요. 야! 너! 일로 와! 내 말대로 해! 안 했어? 한 대 맞아! 사람들이 하나님을 떠나니까 사탄과 저주와 재앙이 잡혀 서로 싸우고 죽이고 우상을 섬기며 곳곳에서 나쁜 짓을 저지르게 되었습니다. 바로 네피림에 잡힌 시대가 되어버렸어요. 점점 악해지는 세상, 점점 나빠지는 세상을 보고 하나님은 너무 마음이 아프셔서 이 사람들을 내가 다 없애고 새로운 세상을 만들어야 되겠다 생각을 하게 되셨습니다. 그러나 그때 한 사람이 있었어요. 바로 노아예요. 노아는 하나님을 잘 믿고 매일 기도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이었습니다. 노아는 하나님이 주신 여자의 후손 그리스도 언약 붙잡고 시대와 세계를 두고 항상 기도했어요. 하나님, 오늘도 나와 우리 가족을 통해 세계가 살아나게 해주세요. 매일매일 기도했던 노아에게 하나님은 은혜를 주셨습니다. 어느 날이었어요. 하나님이 노아에게 언약을 말씀하셨는데, 노아야, 노아야, 내가 이제 곧 이 지면에서, 이 땅에서 사람들을 심판해야 하겠다. 그리고 내가 이제 새로운 세계를 만들어야 되겠다. 내가 큰 비를 내려 사람들을 다 심판할 건데, 그러나 너와 너의 가족들은 방주를 만들어 생명을 살리게 해라. 너를 통해 모든 사람들이, 모든 동물들이 살아나게 해라. 방주를 지어라. 하나님은 노아에게 방주 언약을 말씀하셨습니다. 노아는 그 말씀을 듣고 그때부터 방주에 대해서 기도하며 언약을 붙잡고 하나님 주신 힘을 누리기 시작했어요. 노아와 가족들은 매일매일 24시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 우리에게 방주를 지어 생명을 살릴 수 있는 힘을 주세요. 우리는 8명밖에 되지 않고 능력이 없고 힘이 없고 경제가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약속하셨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힘이 필요해요. 매일 예배하고 매일 기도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노아와 그 가족들에게 먼저 방주를 지을 수 있도록 힘을 주시기 시작하셨습니다. 하나님이 경제도 주시기 시작했어요. 능력을 주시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뚝딱뚝딱 120년 동안이나 방주를 만들게 되었어요. 산 꼭대기에 큰 배를 만드는데 많이 힘들었지만 하나님이 힘을 주시니까 방주가 쑥쑥쑥쑥 잘 지어지게 되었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방주를 지은 노아의 모습을 보게 되었어요. 아니, 저기 산 꼭대기에 큰 배를 만든다고? 아니, 배를 왜 산에 만들어? 배는 바닷가에 만들어서 고기 잡으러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글쎄, 저 방주가 앞으로 큰 비가 내려서 사람들이 죽을 수 있기 때문에 산에 만들어야 된단데. 하하하하. 아니, 지금까지 큰 비가 내린 적도 없고 우리는 잘 먹고 잘 살고 있는데 뭔 배야, 무슨 홍수야, 말도 되지 않아. 노아는 120년 동안 방주를 만들며 사람들에게 살아날 수 있는 복음을 전했지만 사람들은 믿지 않고 듣지 않았어요. 오히려 방주를 짓고 있는 노아를 무시하고 놀리고 그리고 심지어는 방해도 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언약을 굳게 붙잡은 노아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끝까지 살아날 수 있는 복음을 전했어요. 여러분, 지금도 늦지 않았어요. 방주 안에 들어오세요. 누구든지 방주 안에 들어오면 살아날 수 있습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살아날 수 있어요. 믿기만 하면 되세요.
자, 하나님은 이제 홍수를 내리기 전 7일 전에 또 말씀하셨어요. 노아야, 이제 내가 7일 후에 곧 큰 비를 내려 사람들을 세상을 심판할 것이다. 너는 이제 너의 가족들과 동물들을 방주 안에 넣고 이제 홍수를 준비해라. 하나님은 동물들을 보내셔서 방주 안에 들어가게 하셔서 살아나게 하셨습니다. 노아와 이제 그 가족들, 동물들은 이제 방주에 탔어요. 하나님이 방주의 문을 닫으셨습니다. 이제는 누구든지 방주 안에 들어올 수 있었지만 앞으로는 이제 방주 안에 들어올 수가 없게 되었어요. 그때부터 이제 하나님의 말씀대로 큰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점점 점점 비가 엄청 내리더니 이제는 비가 땅을 덮어버렸어요. 비가 이제 건물들을 덮어버렸어요. 40일 동안 밤낮으로 내린 비로 홍수가 나서 모든 건물들, 모든 땅들이 다 잠기게 되었어요. 와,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큰 비가 내려서 우리 모두 죽게 되었어요. 방주문을 열어주세요. 그제서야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았던 사람들이 잘못을 깨닫고 방주 안에 찾아왔지만 이미 늦어버렸어요. 복음을 전했을 때 들었어야 되는데 듣지 않았더니 이제 물에 모두 다 쓸려가서 심판을 받아 죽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노아와 가족들, 방주에 탄 동물들은 안전하게 구원받았지요. 왜요? 큰 배 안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홍수가 나도 끄떡 없었거든요. 이제 40일 동안 비가 내린 후에 무려 전 세계 비가 150일 동안 가득 차게 되었어요. 둥둥둥둥 떠나게 되었죠. 이 방주 안에 있으면서도 노아와 그 가족들은 계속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이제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 새로운 세계가 살아나게 해주세요. 우리를 생명을 보존해 주세요. 이제 1년이 지나서 하나님은 방주의 문을 여시고 노아와 그 가족들 모두 나오게 하셨습니다. 이야, 이제 홍수가 끝났고 땅이 다 말라버렸네. 이제 하나님은 새로운 세상을 여셨네. 우리 이제 나가 하나님께 예배하며 이제 새롭게 살아요. 동물들도 다 나오게 되었어요. 하나님은 구원과 생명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이제 노아와 그 가족들을 통해서 새로운 세계를 여셨어요. 노아와 그 가족들은 구원의 하나님께 예배하며 감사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하나님 영광을 받아주세요. 이제 우리가 세계를 살리고 다시 모든 곳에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게 해주세요.
하나님은 예배를 받으셨고 노아와 그 가족들에게 다시 한번 약속을 주셨습니다. 노아야, 내가 너의 기도와 예배를 받았단다. 이제 내가 너희에게 이 무지개를 보여줄 것이다. 앞으로 비가 온 다음에 무지개가 생겨날 것인데 이 무지개를 보면서 기억해라. 내가 다시는 물로 전 세계를 심판하는 것은 하지 않겠다. 그리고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너희는 생육하고 번성하여 충만하여 다시 한번 모든 사람과 생명을 살려라. 하나님은 이렇게 다시 한번 언약을 주시게 되었습니다. 이 노아와 그 가족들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노아와 그 가족들은요, 이제 모든 사람이 죽었기 때문에 전 세계가 노아의 것이 되었어요. 전 세계가 노아의 후손들의 것이 되었어요. 그리고 새롭게 언약의 여정을 걸어가게 되었습니다. 완전히 구원받고 살아나게 되었죠. 자, 언약을 붙잡고 예배와 기도로 방주를 지었던 노아 그 가족들은 지금까지 전 세계의 생명의 조상이 되었고 지금까지 영원한 작품을 남기게 되었답니다. 자, 지금 시대도 노아 시대처럼 똑같아요. 지금도 사람들이 복음을 듣지 않고 하나님을 믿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고 내 멋대로 살고 있죠. 무슨 심판이야? 무슨 지옥이야? 무슨 사탄이야? 내 맘대로 할 거야? 하나님 안 믿어. 어떻게 될까요? 곧 물로 심판이 아니라 불과 지옥의 심판이 기다리고 있어요. 이 사람들이 복음을 믿지 않으면 곧 멸망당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신 거예요. 노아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하나님 자녀, 언약 붙잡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는 구원받았죠? 방주 대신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딱 들어와 계시죠? 자, 이제 우리에게도요, 하나님이 언약의 여정을 주셨어요. 이제 너희들은 곳곳에 복음의 방주를 만들어라. 바로 그리스도를 전하는 교회를 말하는 거예요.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들어오면 사는 것처럼, 복음 들으면 사는 것처럼 누구든지 복음을 들을 수 있는 교회를 곳곳에 세워라. 곳곳에 예배할 수 있는 곳을 세워라. 곳곳에 기도할 수 있는 곳을 세워라. 그게 바로 보좌의 플랫폼 파수망대 안테나 망대입니다. 곳곳에 구원받은 자들이 복음을 전하고 살릴 수 있는 망대들을 곳곳에 세워야 되겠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가족, 우리 교회, 우리 렘넌트들을 방주 운동하는 자로, 이 시대에 복음 운동하는 자로 부르신 거예요. 우리는 지금부터 하나님이 주신 힘과 능력을 가지고 방주 운동해요. 바로 그리스도 운동, 교회 운동, 전도 운동. 우리의 기도로 237 나라 5천 종족의 모든 생명이 살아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노아에게 주셨던 그 힘과 능력을 주실 것입니다. 자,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자, 두 손 모으고 자, 따라서 해주세요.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신
영원한 생명을 주신
성삼위 하나님께 감사해요.
성삼위 하나님께
노아처럼
와처럼
언약을 붙잡고
언약을
붙잡고
예배와 기도로
예배와 기도
영적 서밋 되게 해주세요.
영적 서밋 되게 해주세요.
되게 해주세요.
교회를 세우고
교회를 세우고
복음으로
복음으로
생명 살리는
생명 살리는
언약의 여정을
언약의 여정되는
가게 해주세요.
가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